간단한 이 습관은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오늘은 밤에 일찍 자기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밤에 일찍 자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밤에 일찍 자면 우리의 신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신체의 회복을 돕습니다. 이로써 다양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밤에 일찍 자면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스트레스 감소와 더 나은 정서적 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밤에 일찍 자면 생산성이 증가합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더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을 갖게 되어 업무나 공부에서 더 효과적으로 성과를 내게 됩니다. 네 번째로 가족 및 사회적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밤에 일찍 자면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으며 친구들과의 약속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밤에 일찍 자면 다음날 아침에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아침 운동이나 취미를 즐기거나 자신을 더 개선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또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